자, 라아구 여러분들 반가워요. 오늘도 제가 돌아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식당 부대찌개 이마트에서 파는 거고요. 요거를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뭔가 겁나 많아요. 뭔가 굉장히 많아 보여요. 튼실튼실하기도 하고. 자, 넣는 순서대로 이렇게 다 빼봤거든요. 일단 맨 처음에 물이 끓기 전에 수제비랑 소스를 넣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빨리 넣어봐야겠다. 좀 있으면 물이 끓을 것 같아. 일단 소스. 오, 야. 자, 소스를 넣었으니 수제비로 넣어봐야죠. 자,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팔팔 끓죠? 이제 나머지 햄이랑 김치랑 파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햄이랑 파도 넣고 김치도 넣었어요. 아까 이마트에서 이거 살 때 술 코너로 갔는데 귀여워. 술이 겁나 귀여운데 이 동강 더덕주라는데 이거 보시면은 안에 더덕 조그맣게 들어있거든요. 지금 뭔가 엄청 귀여워가지고 집게 되는 거야. 하나의 가격이 1,000원 정도 해요. 일단 얼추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막 햄이랑 김치랑 넣고 3번을 끓이고 그 다음 얘를 넣고 나머지 끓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끓일게요. 배가 고프니 빨리 먹자. 이렇게 마지막 치즈도 하나 얹어 볼게요. 자, 끓이시면은 요런 식으로 그냥 정말 파는 부대찌개 같이 생겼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국물 있는 요리는 뭐부터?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거 뭐야. 일단 국물 맛 자체는 거기서 식당에서 파는 국물 맛이랑 비슷하게 나긴 한데 아무리 해도 사골 육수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딸려요. 아까 치즈를 풀기 전에 먹어봤는데 치즈를 풀기 전에 뭔가 좀 그냥 짭조름한 맛만 나고 그런 식으로 아무 맛이 없었는데 치즈를 풀고 나서 보니까 그나마 구수해지고 정말 딱 식당에서 파는 부대찌개랑 비슷해지는 맛이 나요. 면을 먹어볼게요. 뭐 면이야 다 똑같긴 하겠다만 아무래도 조금씩은 다른 게 없지 않아 있으니까요. 근데 뭐 면 자체는 정말 딱 그냥 딱 사리면 똑같아요. 다를 게 없어서. 일단 안주가 됐으니까 한 잔을 하고 시작을 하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덕주.
귀엽다 진짜. 오, 완전 귀여워요 더덕주. 한 잔 받으세요. 뭐야, 이거 딱 3잔인 건가? 아, 해봐야 3잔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우리 라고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 자, 시원하자. 내 약간 술. 와, 오, 세다. 몇 도야? 오, 어쩐지 20도짜리 술이에요. 어쩐지 좀 세더라.
잠시 후.
맛 자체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가게에서 파는 맛은 맞기는 한데 조금 밍밍하다고 해야 되나? 분명 많이 부족한 건 아니야. 근데 말 그대로 조금. 아마 이 조금 부족한 맛은 아까 그 사골이 없어서 그러지 않나 조금 생각을 해보는데, 아무리 해도 부대찌개집 가서 먹으면 사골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골 육수로 조금 줬으면은 어떤가 아쉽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맛은 있는데 조금 부족한 그런 느낌. 부대찌개 전문점 가면은 약간 이만한 네모난 햄이랑 이렇게 동그란 햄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부대찌개집에서 파는 거랑 별로 큰 차이가 없다라고 더 생각을 할 만한 것 같아요. 부대찌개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다시피 그 국물 조금 없어졌을 때 라면 사리 하나 더 넣어가지고 딱 그 짜글짜글하게 먹는 그게 있잖아요. 약간 볶는 듯한 느낌? 그렇게 먹으려고 지금 면부터 먹었거든요. 아, 뜨거워. 점점 졸이면서 딱 제가 원하는 그 맛이 조금씩 나기 시작해요. 자, 한 잔만 더 하고선 제가 원하는 라면을 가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어요. 뭐야, 이거 두 잔밖에 안 나오네? 에이? 아이씨, 1,000원에 <laughs> 1,000원에 두 잔 나오거든요. 한 잔은 500원짜리예요. 싸다고 말을 못하겠네. 자, 어쨌든 우리 라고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 자, 짠!
어우, 써! 어? 술은 뭔가 맛있긴 한데 그 술에서 더덕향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요. 자, 라면을 가지고 올게요.
잠시 후.
라면은 오징어 짬뽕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부대찌개 먹을 때 이게 하이라이트라 생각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마지막에 먹는 라면이. 자, 그림 영접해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메인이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딱 이 부대찌개의 그 맛이랑 라면의 꼬들꼬들한 맛이 합쳐져가지고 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룬 맛. 뭔지 아시죠? 빵! 자, 이제 마지막 잔을 하시고 최종 평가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밥 한 끼랑 술 안주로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마지막은 우리가 항상 한 그 말, 말 안 해도 아시죠? 자, 지, 화, 자! 짠! 오늘의 최종평가에는 이 친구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더덕주. 자, 일단 우리 오늘 이마트 식당 부대찌개라는 걸 먹어봤는데요. 재료 자체도 정말 딱 식당에서 파는 것처럼 그렇게 파, 햄, 김치, 수제비, 치즈 딱 이것만 들어가도 웬만한 부대찌개의 맛을 흉내낼 수는 있어요. 근데 거기에 딱 그 양념까지 해가지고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어요. 부대찌개 맛 자체는 뭔가 식당 가서 먹는 부대찌개에 비하면은 조금 딸려요. 조금. 그렇게 뭐 엄청 많이 딸린다던가 그런 느낌은 아닌데 뭐라 해야 돼? 한 2% 좀 2% 부족할 때? 2%? 어쨌든 2% 정도 부족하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국물 자체도 치즈를 안 푸시면은 국물이 부대찌개 맛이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치즈를 절대 푸시면 안 돼요. 치즈를 안 푸시면은 국물 맛이 좀 부대찌개의 그 맛이랑은 조금 다르실 수 있어요. 사골이 없다 보니까 그 사골 특유의 구수한 맛 같은 그런 느낌을 치즈의 고소한 맛으로 이렇게 덮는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치즈는 풀어가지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부대찌개는 수제비 같은 거 잘 들어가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에 수제비가 들어가는 거 보고 오, 난 신기하다 생각을 하긴 했는데 잘 어울릴까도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그냥 쏘쏘? 전체적인 평가 자체는 괜찮았어요. 부대찌개는. 다만 아쉬운 거는 여기에 사골 육수를 이렇게 써서 먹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 다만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는 거고요. 우리 이 더덕주 한 잔에 500원짜리 더덕주. 아, 근데 얘도 괜찮았어요.
일단 이 더덕주는 20도짜리니까 술 못 드시는 분은 살짝 걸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도면 약간 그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참이슬 빨간 거, 빨간 뚜껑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더덕주도 딱 마시면은 그 더덕 향이 물씬 올라왔어요. 근데 따지면은 좀 조그만 더덕이긴 하지만 더덕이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진짜 더덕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에 비하면은 그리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그냥 간단하게 아, 더덕주가 어떤 맛인지 궁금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더덕주 하나 딱 드시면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마트를 가가지고 부대찌개를 들고 와봤는데요. 어쨌든 간에 2% 부족하긴 해도 부대찌개는 부대찌개다. 부대찌개를 사랑하시는 분은 절대로 놓칠 수 없어요. 저는 부대찌개를 사랑하기 때문에 놓칠 수 없었습니다. 자, 오늘 잘 먹었고 다음에도 맛있는 안주. 바이바이.